어, 네, 안녕하세요. 어, 켐온이란 종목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켐온은 현재 차트를 보면 상장 이천 원 정도에 상장을 한번 하고 계속 이천 원대 뭐 육백 원, 뭐 코로나 때 육백 원 정도까지 빠지긴 했지만 이 구간을 유지하다가 코로나를 시점으로 해서 단테님이 말씀하시는 공격 매집이 한번 들어왔습니다. 공격 매집은 이제 들어올리면서 거래량을 터치는 매집 방법인데, 그러면 이 세력이 털고 나갔으면 이 고점에서 거래량이 우르르 터져야 되는데 세력이 오히려 이 앞이랑 올라가는 과정에서 거래량을 더 많이 터치고 정작 고점에서는 거래량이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온 것 같아서 지금 굉장히 괜찮아 보여서 제가 지금 관심 종목으로 지금 넣어놓고 보고 있고, 지금 하락하는 과정에서도 그냥 이렇게 막 흘러내리는 게 아니고 하락하면서도 갭, 갭상승 음봉, 그리고 또 한번 갭상승 음봉, 이런 식으로 매집을 계속하고 있습니다. 매집을 하면서 개미들의 물량을 테스트하고 주가를 지금 바닥까지 뺀 상태인데, 이 종목을 제가 왜 좋게 보고 있냐면 삼각수렴 관점에서 지금 차트를 볼게요. 이 고점부터 현재 라인, 요 라인 이렇게 한번 그어보고, 또 아래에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요 라인, 요 그림 이렇게 하나 또 그어볼게요. 그러면 지금 요 라인 정도에서 아마 수렴이 끝날 것 같거든요. 그러면 여기서 이제 방향이 위로든 뭐 아래로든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, 저는 이 이천오백 원 정도 라인, 이천사백오십 원 정도 라인을 지금 두 번 정도 땅바닥으로 지금 지지를 해줬고, 요 앞에 첫 상승이 나온 그 조정 구간대랑도 겹치기 때문에 이 자리는 지켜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이 수렴이 끝나는 부분에서 아마 상승이 나와주지 않을까. 삼각수렴은 어, 신뢰도가 뭐 어느 정도 있다고 제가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, 이 정도 세력이 매집을 하고 뺄 때도 한꺼번에 쑥 빼지 않고 계속 들어올리면서 개미들의 물량을 테스트하고, 그리고 추세를 어찌됐든 우하락을 시켰는데 이 추세를 만약에 돌파를 한다면 여기서 상승하는 자리, 뭐 이 자리든 아니면 상승하고 안착하는 자리에서는 한번 매수를 받아봐도 될 것 같아서 빠르면 오월, 오월 조금 더 가면 오월, 유월에서 아마 시세가 한번 나와주지 않을까. 상승으로 나오는 시세가 나오든 아래로 빠지는 하락이 나오든. 그래서 저는 손절 라인은 이 추세 우상향 이 추세 라인을 기점으로 손절은 좀 타이트하게 잡고 삼각수렴이 끝나갈 때쯤에 매수를 한번 받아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 계속 보고 있다가 이 종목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, 일단 큰 그림으로는 이게 작년, 작년이 아니죠. 이천이십 년 십일월 달에 신고가가 나온 종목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올랐다가 눌러주고 다시 한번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그림으로 지금 보고 있고요. 계속해서 눈여겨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다가 뭐 재미삼아 뭐 소액으로라도 매매를 해보시고 결과가 만약에 좋으면 그 정도만 수익으로 실현을 해도 되고, 만약에 빠지더라도 소액만 매수를 했으니까 이 추세 바닥에서 이 삼각수렴 바닥 라인에서 꼭 손절을 하셔서 만약에 하락이 나오면 짧은 손절로 그냥 경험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뭐 손절을 경험하는 게 꼭 나쁜 건 아니거든요. 어, 저도 계속 지금 손절 라인 이탈하면 손절하는 연습을 계속 하고 있고, 만약에 여기서 뚫고 안착을 해주면 여기서는 더 큰 시세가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일 차 매수는 뭐 적게는 뭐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만 할 거고, 만약에 여기서 이 땅바닥 라인까지 빠져준다면 이 차 매수로 한 백만 원, 백오십만 원 정도 더 받아볼 생각입니다. 여러분들도 아마 주의 깊게 한번 보시면 어떨까 싶은 종목이고, 그리고 이 종목이 좀 좋아 보이는 게 뭐냐면 지금 시외에서 오 퍼센트, 사 점 오 퍼센트 정도의 지금 상승이 나왔어요. 삼천오십 원이면 한 요 정도 라인 정도 될 것 같은데, 뭐 이 정도 라인이 되는데, 요 밑에 공구리 라인을 다 잡아먹는 상승이 나오는 거거든요. 이쯤에서 지금 시작을 한다는 건데 월요일날 여기서 이제 흐름이 또 어떻게 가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아래 물량을 어, 지지를 받는다는 것만 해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한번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